자, 일단 그럼 고일 이제 순열을 좀 어느 정도 했지? 볼까? 자, 이제 그 다음 페이지 뭐 필수항인 문제가 있네요. 하... 행렬은 다 우리 다음 주 월요일까지 해서 거의 최대한 끝내는 게 목표인데. 월요일, 목요일, 월수금. 자, 조합 보자. 조합의 뜻 볼게요. 이백사십 페이지 있지? 자, 조합은요, 엔씨알, C가 combination인데 이건 이해해요. 조합은 서로 다른 n개야. 똑같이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알개를 뽑기만 하는 거야. 뽑기. 그러니까 선택만 하는 거야. 선택. 그러니까 순열은 원래 뽑아서 배열을 했지. 조합은 그게 아니라 그냥 뽑기만 하면 돼요. 그러면 이제 볼게요. 예를 들어 여러분 이거 직접 구해보세요. A, B, C, D 네 사람이 있어요. 네 사람 중에서 두 명을 선택하는 경우의 수를 한번 나열해보세요. 여기 밑에 구해보세요. 다. 여기 구해봐. 자, 재민 여기 보시면 등차수열 합공식 있죠?
네.
자, 두 개요. 등차수열 합공식은 첫 번째 공식은 먼저 첫째 항과 끝항을 더하세요. 그지? 그 다음에 항수를 곱해. 그걸 이로 나누면 돼요. 예를 들어 자, 등차수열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오 더하기 해가지고 이십구까지 합을 한번 구해볼게요.
네.
알겠죠?
네.
자, 이때 이 수열의 첫째 항이 일이죠. 맞죠?
그렇죠.
끝항이 이십구죠.
음.
그지? 그럼 자, 합을 구해보면 첫째 항 끝항 이십구 더해 그 다음에 항수를 구해볼게요. 항수를 구하는 방법은 일반항을 구하면 돼. 이 수열의 일반항을 구해보면 첫째 항 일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공차 이니까 이 엔 마이너스 일이지.
음.
그러면 요 값이 이십구가 나오는 n값을 찾으면 돼요. 몇 번째 항인지 알겠지? 십오 번째 항.
그게 아 그게 항의 개수라고요? 어, 예.
그러니까 지금 이 등차 수열의 첫 장이 얘고 둘 장이 얘고 셋 장이 얘지?
네.
그러면 에이 십오라는 건 십오 번째 항에 대한 얘기잖아.
네.
그러니까 끝항이 십오 번째 항이야.
네.
그럼 한 개수가 총 몇 개겠어? 몇 개야?
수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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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다섯 개.
아니 그러니까 몇 개야 지금? 그렇지.
네.
그래서 항수를 곱하고 이걸 이로 나누면 된다고. 그래서 요거를 이제 등차 수열에 합해서 에스엔이라고 불러요. 에스엔. 엔항까지 합. 그럼 얘는 에스 십오겠죠. 첫 장부터 십오 항까지 합이다 해서 이렇게 해서 합공식을 먼저 구할 수 있어요. 얼마냐면 이백이십오가 나와. 돼요.
이렇게 구하는 방식이 있고, 이제 두 번째는, 자, 여기 보시면 두 번째 공식은 뭐냐, 이거예요. 이분의 요 끝항 L은 기본적으로 N항이니까 얘거든요. 일반항. 그래서 이걸 넣어요. 이걸 넣게 되면 이에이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D 곱하기 N 이렇게 돼요. 요게. 그래서 이거를 요 공식에 넣으면, 자, 이분의 첫째 항을 얼-, 어떻게 한다고요?
네.
두 배 한다고 했지. 요 공식 보면 그 다음에 항수가 열다섯 개지.
네.
그럼 n이 십오니까 여기 넣으면은 십사 곱하기 이 수열의 공차가 얼마야? 이지. 그런 다음에 항수 십오를 곱하면 똑같이 나오게 돼요. 이게 계산하는 두 가지 방법이에요. 자, 거기 백팔십칠 페이지를 다시 읽고 요거 지금 한번 해봐. 자, 한번 구해봤지 이거? 여기? 자, 먼저 구해보면은 여기 에이비, 그 다음 뭐였어요? 에이씨, 에이디, 그 다음 비씨, 비디, 씨디 총 몇 가지 나왔어? 여섯 가지 나왔지. 이걸 보고 뭐라고 하냐면 요게 사 씨 이 이렇게 부릅니다. 이해돼요? 그럼 이제 이거 계산하는 방법 해볼게. 잘 봐. 자, 만약에 우리가 여기서 A, B, C, D 중 두 명 선택해서 배열한다고 쳐볼게. 배열. 배열은 순열이지. 그러면 뽑은 건 얘지. 그럼 이것도 배열하는 경우가 또 있겠지. 그지? 그러면 총 몇 가지야? 열두 가지가 나오지. 그게 결국에 뭐야? 사 피 이였죠? 맞죠? 그런데 잘 봐. 조합은 뭐야? 배열을 하지 않는다고 했지. 그러니까 배열을 시킨 이 경우의 수가 중복이 되어 있는 거지, 사실은. 그러니까 배열을 시킨 경우를 나누면 돼요. 그게 바로 이 페이겠죠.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러니까 조합 계산하는 방식이 나오지. 조합 계산은 순열, 분자가 순열이고 분모에 그 배열하는 수를 나눠주면 돼요. 팩토리얼을. 그러니까 예를 들어 오 씨 삼 있지. 오 씨 삼은 오 피 삼을 어떻게? 다섯 명 중에 세 명 뽑아서 배열했지. 그러면 그 세 명 배열한 경우만큼을 나눠주면 돼. 그럼 뽑기만 하니까. 계산하는 방식 알겠어요? 요거? 요거, 요거예요, 요거. 이렇게. 자, 그러면 거기 한번 이백사십 페이지 밑에 보면 이제 간단한 계산하는 문제 나와있지? 한번 해보세요, 지금. 조합은 C.
뭔 소리야?
자, 간단하죠?
어, 두 번째 거 외운 게 좀 힘드네요.
응?
두 번째 거.
두 번째 공식은 빡세지. 자, 공식 잘 적어놓고 보면서 외워야 돼. 사삼팔 문제 봐. 문, 문제 읽어보세요. 그 다음에 고일 여기 보면 여러 가지 조합 공식이 있는데 요것만 잘 알아놓으세요. 이백사십일 페이지 맨 위에 보면, 자, 우리가 봤듯이, 자, 예를 들어 엔씨엔입니다. 서로 다른 n개 중에 n개 선택하는 방법. 자, 우리가 이거 전에 먼저 엔씨알이지? 엔씨알은 우리가 배운 게 엔피알을 뭘로 나눈 거야? 알팩으로 나눈 거라고 했지? 근데 우리가 앞에서 변형식 중에 엔피알이 이거였어요. 문자식이 엔피알이 엔 마이너스 알 팩분의 엔팩이야. 근데 조합은 이걸 다시 알팩으로 나눈 거니까 이게 엔씨알 변형 공식이에요. 요게. 그럼 볼게. 엔씨엔은 요 위에서 R 자리에 N 넣은 거거든? R 자리에 N 넣으면은 여기가 영 팩이지. 그 다음에 N팩 분의 N팩인데 우리가 앞에서 영 팩은 일로 정의한다고 배웠죠? 한 가지. 아, 당연하지. 예를 들어 A, B, C, D 네 개가 있어. 이 네 개 중에서 네 개를 뽑는 경우의 수 몇 가지야? 한 가지죠. 자, 그 다음에 엔씨 영. 자, R 자리에 영 넣는 거야. R 자리에 영 넣으면 빵빵이니까 N팩 곱하기 영 팩 분의 N팩이니까 똑같이 다시 일이죠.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죠. 그 다음에 잘 보자. 우리 이런 거 볼까? 자, A, B, C, D 다섯 명이 있어요. 이 다섯 명 중에서 세 명을 뽑는 경우의 수를 몇 개 구해볼게. 다 구하진 않고. 알았죠? 몇 개만 구해볼게. 자, 몇 개 구해보면 만약에 여기서 A, B, C를 뽑았어. 그러면 뽑히지 않은 게 뭐야? D, E지. 그지? 그러면 만약에 내가 또 A, B, D를 뽑았어? 그럼 뽑히지 않은 게 뭐야? C, E지. 만약에 내가 B, C, E를 뽑았으면 뽑히지 않은 게 A랑 D지. 자, 이게 무슨 말이야? 다섯 명에서 세 개를, 그러니까 다섯 개 중에 세 개를 뽑는 이 경우의 수 하나하나마다 뽑히지 않는 두 개도 같이 이렇게 대응이 되고 있지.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여기서 요거를 구한 경우의 수가 우리가 원래 오 씨 삼이라고 했지. 맞지? 그러면 이거는 뭐랑 같아요, 사실? 이거는 오 씨 이랑 같다고 우리가 알-, 이해할 수 있겠지. 맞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뭐냐면 오 씨 삼과 오 씨 이는 경우의 수가 같아요. 이게. 그러니까 서, 서로 다른 다섯 개 중에서 세 개를 뽑는 경우의 수는 그 세 개를 제외한 나머지 두 개를 뽑는 경우의 수와 같다는 거야. 이게 조합 계산할 때 아주 많이 쓰이는 편리한 공식이에요. 왜 그러냐면, 자, 여러분 이거 한번 계산해 보세요.
이제 좀 익혀지십니까? 분자는 칠 피 오니까 칠육오사삼이지. 분모는 뭐야? 오팩이라고 했지. 그러니까 오사삼이일이지. 그런데 자, 우리가 방금 배운 요성질 있지? 칠 씨 오가 뭐랑 같다? 요거 칠에서 요거를 뺀 얼마?
이,
이거랑 같으니까 이걸 계산하면 칠 곱하기 육을 이 곱하기 일로 나눈 거지. 여러분이 볼 때 어떻게 편해?
아,
아래게 편하지. 조합 계산할 때 항상 많이 쓰는 공식이에요.
네.
네, 요 정도 잘 알아놓으세요. 자, 이제 페이지 넘겨서 볼까요? 자, 육십일 페이지 있죠? 자, 육십일 페이지 한번 여러분 문제 풀어보세요. 육십일 번, 육십이 번. 자, 계산 연습이야. 특히 여러분 우리 방금 했던 이 공식 있지? 적극적으로 이용하세요. 요거 엔씨알과 예, 엔씨엔 마이너스 알이 같다. 적극적으로 이용하세요, 공식. 자, 재민씨 우리 사삼팔 문제 풀어봅시다. 공식 두 개 중에 어떤 걸 쓸지 잘 생각하면서 하자고.
예.
사삼팔의 일 번 첫 장이 일, 끝항이 구, 항수가 십.
첫 장.
첫 장과 끝항이 주어진 건 첫 번째 공식을 쓰면 돼요.
네.
자, 지금 항수가 열 개니까 합은 에스 십이라고 불러요. 이분의 뭐야? 첫째 항 일이지. 그 다음에 끝항 구 곱하기 항수 십 이거 계산하시면 돼요.
예.
오십. 알겠죠? 됐어요?
예.
네, 이 번 첫째 항이 일, 공차가 이, 항수가 십. 이것도 똑같이 첫 장이 일인데 이번에 공차가 주어졌지? 이 경우는 두 번째 공식이야.
예.
자, 이분의 익히자. 어떻게 한다? 첫 장 곱하기 이. 이죠. 그 다음에 공차가 이라고 했는데 항수 십이니까 두 번째 공식에 n자리 넣으면은 n-니까 구 곱하기 공차 이겠지? 그 다음에 항수 십 이렇게 계산하면 된다고. 항상 공식을 옆에 보면서 하세요.
네.
여기 밑에 있죠? 나와 있죠? 이렇게 계속 하면 된다는 얘기야. 이거는 등차수열입니다. 등차수열. 등차수열 공식이요.
어, 음.
자, 됐어? 자, 그럼 이제 육십삼 번, 아우 씨, 이걸 그래, 육십삼 한번 해볼까? 아니다. 남은 시간은 오늘 육십이 번까지 하고 남은 시간에 문제 푸세요. 순열까지라도 좀 잘 풀어와 할 때.
네, 쌤, 네. 네, 첫 번째 식은 쉬운데 두 번째 식이 진짜 너무 어려워.